안녕하십니까. 저는 한국예술종합학교 무용원 실기과 전문사 이 학년 박철순입니다. 저희 공연 연은 인연, 남녀의 관계를 표현한 작품입니다. 오늘날 가벼운 만남부터 진중한 만남까지 다양한 인연들이 있는데요. 저희는 백년 해로하는 마음을 표현한 작품입니다. 일 장 옛날 옛적에서는 저희 할머니, 증조할머니 때 가정과 가정이 만나는 혼사를 표현한 장면으로서 어른들이 보시고 고개를 끄덕끄덕 하실 수 있는 장면이 나올 겁니다. 이 장에서는 복잡한 현대사회 속에서 남녀의 만남, 갈등, 사랑을 표현한 작품으로서 남녀의 듀엣이 펼쳐집니다. 그리고 삼 장에서는 수많은 남녀가 나와 그것을 확장된 표현을 합니다. 잊어서 안 되는 과거, 현재, 그리고 미래를 표현한 작품입니다. 관객들이 보시고 나서 사색하고 음